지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밑에 개선면, 예. 근데 다른 거는, 예, 굴곡이 있으니까 움직여야 된다는 거. 중요한 거는 얘만 움직이면 안 되고 하체를 먼저 움직여야 돼요. 하체가 <laughs> 움직이고 얘만 움직이다 보면은 미끌려 버립니다. 예, 미끌리는 거는 이동이 안 돼서 그래요. 예. 자, 파이프는 지금 125A, 예, 요게 20 스케줄입니다. 스케줄 20이다 보니까 두께가 얇아요. 그래서, 예, two pass로 갈 거예요. 물론 재질이 지금 카본이라서 그렇게 하는 건데, 만약에 서스 같으면 3 패스로 가야 돼요. 자, 쓰세요. 지금 홈이 좁으니까 반팔자로 같은 거리를 유지해야 돼요. 같이 움직입니다. 오른손만 진행하는 게 아니고 왼손도 같이 진행해야 돼요. 보통 이제 뭐 RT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갖다가 커팅 날로 뾰족하게 갈아갖고 연결이 매끄럽게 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1차 용접을 하게 되면은, 자, 백이, 예, 링 백이 돼야 됩니다. 링 백이. 그런 식으로, 예, 균일하게, 백이 균일하게. 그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지금 여기서 제가 머물러 줬어요. 가접 부위 지나갈 때, 예, 머물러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접 부위하고, 예, 용접부하고, 예, 매끄럽게 연결이 이렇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toe 윗부분이죠. 와이어 공급 지점은 toe 윗부분입니다. 왜? 비드 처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노즐은 후기가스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 예, 용접부에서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비드, 예, 처짐이 발생을 하면 됩니다.
Create 잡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그건 완전 녹인 다음에. 그렇지. 진행하고. 다리 이동하고, 다리 이동하고. 위빙 크다, 위빙 크다. 아래 위로 폭 줄이고. 와이어가 공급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와이어, 와이어. 그래, 이동은 잘하네. 아크 짧게, 아크 짧게. 아직까지 위빙이 크다. 자, 가접 부위 만날 때는 머물러야 된다.